강독할 내용은 육십 년대 사진 전시와 시각에 대한 담론으로 정훈 교수의 사진 역사 편이 되겠습니다. 육십 년대 미국 사회를 미국 건국 이래 가장 참혹한 혼란기라고 역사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미소냉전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미소냉전의 극한적인 대립 속에서도 미국에는 육십 년대 중요한 키워드가 있는데 그 키워드가 바로 new였다는 거죠. 이 전시에서의 제목도 New Documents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육십 년대 중요한 new는 케네디로 상징되는 New Frontier 정신이 하나가 있었고, 새로운 아메리카를 외친 민간 주도의 또 하나의 new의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즉 국가 주도와 민간 주도에서 나온 new라는 것인데요. 국가는 국민에게 보다 나은 국가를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고 복종과 희생을 강요하는 미래의 꿈으로서의 신세계, new를 강조하였고, 국민들은 보다 나은 현재의 삶의 질을 위해 변화와 개혁과 혁신을 요구하는 새로운 사회로서의 new를 요구했다는 겁니다. 육십칠 년도에 나온 전시 브로슈어입니다. 다이안 아버스가 촬영한 세 쌍둥이의 모습이 표지에 실려 있고요. 이천십칠 년에 New Documents의 오십 주년이 되는 해에 어, 전시 도록이 새롭게 나오게 되었는데, 이때는 New Documents보다 세 명의 작가를 더욱더 강조한 어, 도록의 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어, 한 명의 사진가의 사진을 대표적으로 표지로 사용했는데, 이후에 나온 도록에는 세 명의 사진가의 작품을 나란히 실험을 해서 비중을 똑같이 배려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십 년대 사회는 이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던 시대였다. 그 아이콘은 사회 곳곳에서, 문화 곳곳에서, 예술 곳곳에서 하나의 희망으로 혹은 어제와 다른 오늘로 출몰하고 솟구쳐 올랐다 하는 거죠. 이 사진은 다이안 아버스가 촬영한 사진인데 십 대 커플을 어, 찍은 사진입니다. 뭔가 어울리지 않는 듯한 <laughs> 십 대 커플의 어, 미묘한 감정을 풍기는 사진입니다. 그들은 다큐멘터리 사진의 공적인 기록성 못지않게 사적인 표현성을 즐겼다 하는 거죠. 또한 커다란 사회적 이슈보다는 작은 개인의 소소한 이슈를 놓치지 않으려 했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보편적인 삶을 다루고 삶을 말하고 싶어 했다는 겁니다. 다이안 아버스가 촬영한 어, 쌍둥이 사진입니다. 다이안 아버스는 평범한 사람들, 아니 그보다 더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을 비추며 그녀 사진의 시선의 정직성은 눈길을 마주 보는 데 있다. 다이안 아버스는 이렇게 사람을 찍을 때 이 촬영 대상의, 대상의 시선과 사진 찍는 사진가가 서로 마주하면서 어, 정공법으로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이 사진은 전시 브로셔에 실렸던 사진이긴 한데 이제 세 쌍둥이를 촬영한 사진이죠. 그녀 사진은 삶의 일상으로서 이러한 모습의 초상들로 채워져 있고 아침 저녁으로 서로 마주보고 바라보는 시선들을 어, 촬영했다 하는 겁니다. 이 사진은 다이안 아버스가 촬영한 어, 난쟁이에 대한 사진입니다. 아버스의 작업은 난쟁이와 거인, 동성애자와 양성구유자, 쌍둥이와 전신 문신을 한 서커스 단원처럼 당대에 게이하게 여겨졌던 사람들의 눈빛이 유난히 두드러진 인물 연작을 보여줍니다. 대상을 전면으로 마주하며 촬영했기에 사진가와 대상 간의 교차였던 시선이 강조되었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보게 되면은 머리카락에 볼륨을 넣기 위한 도구가 있고, 어, 손을 보면 손톱이 이렇게 어, 길게 어, 매니큐어가 칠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이면서 여성의 어, 행색을 지향하는 어, 대상으로 보여지는 사진입니다. 카메라를 바라보는 낯선 이들의 눈빛을 강조하는 정방향의 이미지. 이러한 형식 특징은 시선에 내재한 미묘함을 수수께끼처럼 느껴지게 하고 있습니다. 남성이 이제 스타킹을 신고 있고 이제 브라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성전환자, 느껴지는 어, 혹은 뭐 양성 부유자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런 이미지로 촬영했는데 이 또한 시선은 바로 그 사진가와 그대로 어, 시선을 강하게 교환하고 있죠. 사회적 소수자로 정의되는 인물들은 아버스의 카메라 앞에서 주저함 없이 자신 있는 모습을 드러내거나 행복감을 표출했다. 이는 소수자를 편견 없이 대했던 아버스의 태도를 높이 평가하는 요인이 되기도 한다. 수잔 손택은 여러모로 자신의 고통, 사진에 추한 모습을 모르거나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을 사진에 담았다고 다이안 아버스 사진을 평가했습니다. 손택은 아버스의 작업이 자아의 고통을 의식하지 못하는 인물들을 초상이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소수자의 커뮤니티와 같은 특정한 대상을 전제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 사진은 그 어떤 소수자라든지 사회로부터 어, 상대적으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 그 다음에 어떤 대상 자체가 기이하게 생긴 사람이 아니고 일반 어, 평범한 어, 시민을 찍은 사진이죠. 아버스가 평범한 시민이나 경제적으로 부유한 인물을 찍은 사진에서는 피사체로부터 불안의 심리와 정신적 공공함이 느껴진다는 거죠. 오히려 그 평범한 시민이나 경제적으로 부유한 인물을 찍을 때 오히려 심리적으로 부, 불안한 그런 어, 공공함이 느껴지도록 찍었다. 손택은 아버스가 사적으로 천천히 진행되는 파멸, 그러니까 대부분 피사체가 태어난 뒤로부터 꾸준히 진행되어 온 그런 파멸에 초점을 맞춰 작업을 진행했다고 보았습니다. 아이가 이제 수류탄을 손에 쥐고 있는 모습인데 실제 수류탄 아니고 장난감 수류탄입니다. 어, 이 손에 에, 힘을 준 이 손바닥을 보면은 뭔가 강하게 어, 뭔가를 강조하는, 어필하고자 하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표정도 그렇고요. 아버스는 이러한 사람들과 사진적 행위를 통해 교감하면서 무엇인가가 결핍된 채로 당대를 살아가는 자신의 현 존재적인 실체를 부지불식간에 마주했다. 그녀 사진이 이야기하는 시각적 미묘함은 이처럼 현대인에게 내재하는 결핍과 상실의 감정을 사진으로부터 되돌아오는 시선이 내면화하고 있기 때문이다. New Documents 전시의 의의는 뉴의 정신과 희망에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마가 촉발시킨 뉴의 혁신성과 창의성이야말로 칠십 년대 현대사진을 관통하는 화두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끊임없이 사진전에 출연하는 절대적 화두가 바로 뉴였다 하는 것이죠. 과거 다큐멘터리 사진은 계몽적인 성격이나 시대 개혁적인 거대 담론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로버트 프랭크 이후에 점점 육십 년대 들어오게 되면은 작고 소소한 일상의 사건들을 기록하고 개개인이 만들어가는 조그만 일들이 바로 중요하게 기록되어야 할, 기념되어야 할 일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